내가 렌더링을 걸 때 그림자하고 간접 조명을 걸려고 할 때가 필요한데, 이런 경우는 만약에 이렇게 됐을 경우 파란색 바탕이 있을 경우 파란색 간접 조명이 있고 그림자가 있는데 요것만 따로 렌더링 걸고 싶다 할 때는 맨 처음엔 이쪽에서만 찾아보고 했는데 이쪽에는 없고 Object Property 가서 Shadow Catcher를 눌러버리면은 이 상태로 렌더링을 걸 수 있어. 그래서 F12를 눌러보면은 내가 원하는 간접 조명과 그림자만 따로 걸 수 있고, 간접 조명에서 간접 조명하고 그림자도 빼고 싶으면은 이때는 얘를 object를 따로 하나 같은 콜렉션에 놓지 말고 이 상태에서 New Collection을 한 다음에 New Collection을 하게 되면은 요 Direct Only가 켜지니까 요때는 요거 우선 다시 원상태 해놓고 이 상태에서 렌더링을 걸지 말고 요거 Direct Only를 켜주고 렌더링을 걸게 되면은 이렇게 그림자 빼고 렌더링 걸어져.